무리함수의 정의역을 구하려면은 이 무리식이 실수가 되는 조건을 알고 있어야 되겠지? 그치? 그러면 어떻게 돼? x 플러스 일이 어때야 된다? 아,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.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어, 얘가 바로 정의역이 된다라는 거지. 이 번 같은 경우는 보자. 이 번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니까 x가 이렇게 되겠네. 됐니? 삼 번 보자. 삼 번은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니까 이 엑스는 삼보다 크거나 같은 거고 x는 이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겠다. 자, 사 번이 중요한데 왜 중요하냐면은 사 번 문제를 풀 때 너가 만약에 사 마이너스 엑스 제곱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이거 어떻게 풀지 하면은 지금 너가 부등식이 약한 거거든. 음, 지금 부등식이 약한 거거든. 어떻게 해야 돼, 이 상황에서? 일단은 마이너스를 양변에 곱해. 왜? 그래야 x제곱 마이너스 사는 이렇게 돼서 우리가, 우리가 x 앞에 마이너스 없애가지고 조금 더 마음 편하게 계산할 수 있는 형태로 바뀌게 되거든. 바꿔줄 수 있게 되는 거거든. 바꿔줄 수 있게 되는 거거든. 그러면은 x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요거 어떻게 되겠어? 이렇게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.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될 거야. 되겠니? 음. 음, 그러니까 만약에 사 번에서 잠깐 이거는 그러니까 이 플러스 x고 이 마이너스 x고 이렇게 된 거니까 이게 지금 x는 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x는 마이너스 이보다는 작거나 이 따위로 풀게 되면은 지금 이제 어, 무리함수의 정의역을 공부하는 과정에서 너가 뭐가 약하다라는 걸 파악하게 되는 거야. 아하, 부등식이 약하다라는 거를 파악하게 되는 거니까 만약에 사 번에서 헤맸다면 나한테 꼭 댓글로 알려줘. 그래야 이쪽을 보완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. 알겠지?